예, 태우도입니다.
전방에 과속
오늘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옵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
아, 원래는 저 거푸집 설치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양보하세요.
일단 현장 가서 단도리하고 비 단도리하고 저기 신흥에 좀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비가 엄청 옵니다. 저 아이소핑크 잠긴 거 보십시오. 한 칠 센티미터 잠겼나? 오 센티미터 정도 잠겼네요. 저 골을 하나 팠어야 되는데 미스했습니다. 빗물에 아주 잘 잠겼습니다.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어떻게 물을 빼야 되는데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고 있습니다. 보자. 일로 물이 빠져야 되는데 경치 좋죠 여기. 아, 이제 가을 같습니다 여기는. 아, 이게 낙엽을 저번에 낙엽 때문에 문제가 있었는데 낙엽 방지망을 다시 했거든요. 이게 잘 작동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봐야 되는데 낙엽이 쌓이는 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그거를 걷어내기가 쉬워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이게 약간 좀 딜레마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나무가 많은데 이거를 물받이를 안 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데크 꿀렁, 데크 피스가 각, 각간에 박혀있는 피스가 가끔씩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그래서 지금 피스 한, 한 개만 더 박아주고요.
뭐 특이사항은 없어서 피스를 좀 남겨놨습니다. 나중에 건축주가 필요하면 더 박을 일이 있으면 뭐 한두 개 더 박으면 되는, 되는 거니까요. 그래도 저번에 저기 물홈통에 낙엽이 꽉 차 있던 걸 청소해가지고 그래도 막 이렇게 넘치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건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참 이게 관리를 집주인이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참 관리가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되는 집을 완성해야 되는 게 건축하는 사람으로서, 어, 계속 연구하고 노력해야죠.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이까지 보고 뒤에도 한번 볼까요? 어, 네. 이렇게 낙엽이 쌓였는데, 아, 날이 다 말, 날이 비가 그치고 낙엽이 말라서 바람에 다 날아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저번에 이 통신선이 이게 물홈통에 매달렸어 가지고 이게 바람에 흔들리면서 이렇게 이게 빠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벽에다가 저기 다시 고정했었, 했습니다. 아, 예, 뭐 물이 넘치거나 하는 데는 없습니다. 넘치는 게 없다는 거는, 어, 그래도 물이 잘, 잘 들어간다는 거겠죠. 막혔으면 저기서 바로 오바이트를 합니다. 근데 그런 현상이 없다는 거는 제가 저번에 여기 수리했던 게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아, 이거 올라가면 보이겠는데? 아, 저 보이죠? 더 올라가 볼까? 아, 산 싫어하는데. 예, 지금 족고라지가 돼 있는데, 예, 지금 위에 딱 덮어놨습니다. 지금 비가, 어, 저번에 그 찍은 동영상이 있는데, 그 보시면, 아, 예, 이렇게 막아놨는데, 이제 저게 이제 말라서 이제 바람이 많이 불 때 이렇게 날려, 날려가거나 이제 한 번씩은 청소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청소하기가 쉬워야 되는데, 예, 그래도 이 집은 생각보다는 쉬운 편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걷어질 겁니다.
저게 썩어서 계속 고여 있으면 또 물이 넘칠 수가 있으니까요. 관리해야겠죠. 예, 가격 이제 다시 제 집 짓는 데 가서 그 물 차 있는 거를 곡괭이로 저거 좀 물을 퍼내야, 그 물길을 좀 만들어야겠습니다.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 보이시나요? 여기가 저수지인데, 아이, 저수지 이름이 있었는데, 어휴, 씨. 오, 빠. 야, 씨, 빠지는 거 빨라, 이거. 물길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아이고, 오늘 할 일이 많습니다. 물 도면도 그리고요. 목구조 자재도 산출해야 되고, 자재 산출하고, 저 계단실 좀 수, 수정해 보고 그래야죠. 으쌰, 으쌰. 아, 확실히 이 지금 집 짓는 것 때문에 이렇게 하지만 집 다, 집 다 짓고 이 전원주택 생활한다는 게 벌써부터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땅이 삼백 평인데요. 한 이백 평만 할 걸 좀 후회가 됩니다. 어떻게 다 관리하지 이거? 아이씨. 에휴, 어떻게 되겠지 뭐. 뭐야, 이씨, 똥통 이거 잘하면 뜨겠는데 이거. 내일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물이 고여 있으면 작업이 힘들거든요. 아니, 못하죠 작업을. 그러면 레미콘 타설도 못하고 내일 거푸집을 세워야 되는데. 아, 으이씨.